좋다. 역시 22인치. 농구화를 신었군요, 완전. 아. 반갑습니다. 준혜입니다. 네, 오늘 유투브 안 찍으려 했는데, 오늘 제인이 집 와가지고, 오늘 모임이라, 문현동에서 저기 사상 기찬이 병원을 가는 길에 잠깐 뽑은 지 한 달 안 됐지?
이제 한 달 됐지?
한 달 된 GV80. 아, 오늘 시승 겸 친구들 또 다 타가지고 오늘 하는데, 앉자마자 완전히 막, 이런 차 안 타봤지, 우리가. 거의. 상당히 고급스럽네. 안 할라다 이 리뷰는 좀 해야 되겠다. 이거는 나중에 내려가지고 앞에 좀 찍어보는 걸로. 아, 지게. 역시 뭐, 제일 달라비네. 어? 하지 마라. <laughs> 와, 느르네.
<laughs> 내려네.
진짜 느르네. 그죠? 손이 이리가 다 돼뿌네, 그죠? 이어서. 앞에서.
차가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네.
아유, 우리나라 1등 차인데. 내가 뭐, 이 차 쪽에는 내가 안쪽을 잘 모르니까 뭐 설명이 안 되고, 하여튼 좋네. 좋네. 좀 까만색이 되니까 좀 위화감이 좀 없지 않아 좀 미는 거.
미는 거가.
있고. 뒤에는 아들은 타겠다, 그자?
그치?
아들은 무난하게 타겠다. 사이는 뭐 완전히 뭐 누르고. 이게 뭐 가죽 그런 거 아이가? 그 뭐 사파트인가 뭐 그런 거 아이가?
아주 진짜 좋다.
냄새도 좋고. 하여튼 시원시원하네, 이게.
이게 몇 cc짜리고? 몇 cc?
이 2.5 터보지.
2.5 터보. 아, 승차감이 딱. 승용차 탄 기분이네. 높은 승용차. 이 승합차 탄 기분이 아니다. 해가 오랜만이다.
오랜만.
<laughs> 제가 나이들.
어색하다.
아니, 올라오 지하철도 금방 오고, 올라오 바로네. 사람들이 확실히 좀 높긴 없네, 지하철이. 한 30분 걸리나?
30분 걸린다고 뛰네.
저거 맵을 키우고 가나?
누구?
이 맵은 뭐 어떤 맵인데, 그게 현대맵 아이가? 티맵하고 연동되나?
그런 건 모르겠는데.
티맵하고 연동될 거야, 아마. 내 생각에. 요즘 다.
티맵하고 연동이 되면 그렇게 하는 게 좋죠.
티맵이지, 요즘 제일 빠르니까. 근데 그 정도의 그건 될걸, 얘가. 기능은 가지고 있을 거야. 할 수 있는. 내비가 아니고 텔레비전이 저 정도면 뭐.
우리 집 TV만 하니.
어? 내비가 아니고. 근데 나는 이게 그 매립이 아니고 이게 툭 튀어나온 게 그랜저도 그랬고 아우디도 그랬고 그래 난 별론 줄 알았거든? 근데 실제로 보니까 좋네.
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나 아니면 자동으로 되나?
자동으로 된다.
지가 바로 되지.
그러면 됐지 뭐.
자동으로 된다. 무조건.
옛날 거는 매립해 놓으면 다 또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GPS 잡아가 자동으로 계속 업데이트 업데이트 시키잖아.
아, 좋다, 좋다.
그치?
아, 이제 다음에 차 살 때 좋은 거 사야 되네.
그렇지. 이제 시작이 된 거지. 이니가 먼저 <laughs> 스타트가 돼서 열심히 열심히 일해가 돈 벌어가. 어?
아, 이제 정말 이래가 돈 번가요? 뭐 했다.
<laughs> 아니다.
<laughs> 뭐 하나 있다.
딱 여기까지 하고 딱 겉모습을 딱 내리가 딱
있다, 있다, 있다.
그거 다 알잖아, 그거.
찍을게.
근데, 씨.
어?
아, 그거 말고 뭐 하나 했다.
와, 차 좋네. 차 좋네. 내가 제 앞에 이만한 거 탔을 때가 그거였거든.
그거 끝내지, 가지.
X6?
X6.
BM, BM.
삼성차?
X6, X6, 그래. 뒤에 그, 요거 비슷하게 생긴 거 있다, 이가 왜?
그래.
근데 그게 뒷좌석이 내가 탔는데도 뒤에가 머리가 대일랑 말랑
이게 둥글어서
이게 쿠페형이라서.
하더라고. 나는 겉에서 볼 때 억수로 좋을 줄 알았거든. 근데 차는 엔진도 좋고 막 광 잘 나가긴 잘 나가는데, 그걸 비슷하게 상상했을 때는 이 차가 훨씬 넓네. 안 타봤으니 모르죠.
BM은 일단은 속도로 조직이기 때문에 승차감 별로.
그렇지. 한국 아들은 이거는 진짜 멋지게 만든다, 그죠? 심플 플러스 고급이네. 그래, 당연히 고급이지. 제네시스인데, 씨. 기차의 말이 맞네. 부럽네, 좀. 아, 멋져. 젠테이가. 멋져.